광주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현대건설이 준공한 여섯 개 동 사백오 세대 규모의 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천오백사 동 십삼 층 중 이백삼 호로 이십구 평형 남동향입니다. 태성초등학교 인접하여 교육환경이 우수하고 증미천 인근에 위치하며 힐스테이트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며 감정가는 오억 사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삼억 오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현재 시세는 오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사이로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아무도 전입되어 있지 않으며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초품아, 자연환경 인접 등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춘 신축급 아파트로 실수요와 투자 모두에게 매력적이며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.